아, 진짜 오늘도 아, 땡도 한 번. 아, 창피해. 천 원만 주세요. 천 원만 주세요.
아저씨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네, 잘 데가 없어 나와서 좀 자고 있습니다.
담배 있어요? 이 박스는 제 거예요. 엉덩이 치우세요.
아니 저 못 보던 친구인데 이 친구. 꺼꺼꺼꺼꺼꺼 먹을래?
껌 있어요?
아, 아이씨, 어떤 새끼 진짜 술 탔어.
형님 이런 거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 근데 이거 어, 어, 어 왕고형 오셔도 큰일 났네 이거.
어, 아, 형님 일어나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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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고형님.
담배 있나? 형님, 제
아이 담배. 그래요.
어, 당초 진짜 남이 피던 거를 좀. 새로운 양말 있어요. 돈 좀 있어 보이는데.
뭐야 이거?
아니, 박스 많으신데 박스 하나만 주세요.
어디 씨? 마, 내가 누군지 알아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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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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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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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큰일 났다, 이거.
이 임마가요. 옛날에는 진짜 사업 크게 했대.
저, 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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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클리 음대 출신이에요.
어? 그냥 대. 버, 버 빼고 그냥
어?
휴대폰이 있어?
김, 김, 김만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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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정원이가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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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? 나 뭔데, 뭔데, 나, 나.
네, 이번 출구에서 주웠어요. 담, 담배 있어요? 가, 가, 갔다 올게요. 갔다 올게요.
다들 얼마 얼마나 드신 거예요?
한 십 년 정도 됐지 뭐. 어! <laughs> 그래, 아이 좋대. <laughs>
형님, 형님, 장빵 받아왔어요.
와, 좋겠다. 와.
탐내지 마세요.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?
송형주입니다, 송형주.
이름부터 같아요.
야, 이름부터 거지 같네.
아니,
아, 신, 신고식 벌써 시작해요?
아, 때리 왜 때리세요?
마이,
왜요? 왜? 왜요?
내가 누군지 알아?
아, 그냥 누워만 있을게요.
이 신고식이다!
아이씨, 그만해요!
어, 죄송합니다.
어? 마이 누군지 알아 얘가.
큰형님은 나가 계세요. 뒤지기 싫으면.
<laughs> 고맙다.
어, 저 죄송합니다.
죄값을 달게 받게 해줄게.
아니야, 마, 다 앉아.
앉아! 내가 너 시켰다, 앉아냐!
앉으세요, 형님. 앉으세요.
앉아. 앉아.
아, 난 안, 앉아. 난 안 하라고 깜, 깜, 깜짝 놀랐네. 내가 잘, 잘못 들었어. 내가 내가 내가.
아이, 다들 통성명 해야지. 너, 너.
방구 금지인데 저희끼리 지금.
아, 이 새끼가.
어, 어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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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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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파, 파, 파스타 냄새 나는데요?
어디 무료급식소 갔다 왔어? 어?
어디서 파스타가 나오는 거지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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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하다 왔는데?
뭐 하다 왔어, 저.
컨텐츠 사업하다가 잘 안 돼가지고 이제.
진짜 찐거지네, 찐거지. 그지, 그지, 그지 새끼.
그치, 새끼.
아우, 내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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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이제 너, 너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먹으면 돼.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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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형님 돌아오셨어요.
아, 그렇지. 버클리 음대 철학과 나왔어요. 진짜 인간의 밑바닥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.
왕 형님은 밖에서 뭐 하시다가?
대구에서 그냥 사업 크게 했어.
오나올 크게 팔았었어요. 본인 것 본뜬 딜도를 판매했다가 부도가 나버렸어요.
아니요, 저는 지금 귀기를 잘 쓰고 있어요.
어, 저 이쑤시개를 쓰고 있어요.
잘 쓰고 있어요.
나는 트로트 가수도 하고 아버지의 강이라는 나는 나는 그런 가수였어.
아버지 강요? 아버지 강 불러주세요.
어, 뭐야?
아버지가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
아버지 왜 그렇게 사셔?
거기서 말 걸어온 거.
내가 낸 노래야. 어.
너는 뭐 하다 왔어?
아, 저는 그 영화 해바라기
아니 그게 아니라 광고였어. 해바라기 수술 그 모델이었는데 그게 잘 안 돼.
아, 터졌, 터졌어?
그때 단골 손님이셨어요.
아니 아니.
자꾸 제 수술을 해달라.
어. 우리 진짜 동양하러 가자.
아, 내, 내가 니랑 같냐?
아, 저 형님은 실제로 젖동량을 다 있어요. 저 입술에 묻은 게
케이티엑스 모유수유실에 인형인 척하고 있던데?
큰 돈을 벌어보겠다가 우리 큰 형님이 이태원 가가지고 하시다가 동량을 받아가지고
형님은 밖에서 뭐 하시다가 얼마나 벌다 오신 거예요?
이조 벌었어요.
다들 뭐 짐바브웨에서 사업했어요?
진짜, 진짜 그지 새끼였네.
병물 찍어봤지, 병물.
병을 찍었다고요?
몸무게를요? 너무 너무 살쪄가지고.
형님, 형님 배우예요. 그 뮤직비디오도 출연했어요. 그 피아노 건반 쫓는 역할이었는데 <laughs>
뭘? 뭘?
가, 가족들은 없어요? 가족?
나 가족 많았지.
기러기 아빠예요. 진짜 했는데 기러기가 나왔어요. 예.
마이.
어? 갑자기?
이거.
와, 와.
해보, 뭐 해보자는
어?
자식이.
까불지 마라.
진, 우리 큰 형님 가슴이 진짜 커요.
아니, 사람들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?
내가 옛날에 엔터 사업 그게 했지. 티아의 콜드 캔디.
<laughs> 지랄하네.
골드 캔디? 야, 그
내 돈을 들고 튀었어.
저 골드캔디 알아요. 제 친구예요.
어?
진짜로?
근데 아니 대표 대표 돈을 훔쳤다는 거예요.
어?
그럼 주머니에서 십이만 원 꺼내더라고요.
<laughs> 아닌데?
그럴 리가 없는데. 내가 저 아산에 공장 크게 있거든. 반도체 만드는 <laughs>
반도 최고의 원아월.
반도체 공장을 정말 크게 했는데
반도체가 무슨 뜻인데요?
그러게요.
알지도 못하는 거 어떻게 팔아요?
내가 <laughs> 교통사고를 당했어. <laughs> 정신을 다 잃고 재산을 다 뺏겼어.
이제 자, 큰형님 가족분들이 갑자기 보험을 크게 들어주고 교통사고 나왔는데 범인 누군지 몰라요.
누구한테 뺏겼어요?
몇 평이었는데요?
오만 평.
무슨 농사 벼농사 짓듯이 말을 해?
요즘 시대 새로운 쌀, 쌀이다 해가지고 한.
먹게요 그거를?
아니 그러니까 경제적인 용어 말하니까 또 못 알아듣네 멍청하게. 대화가 안 통한다 대화가. 아유 그지 새끼 아니야 할까봐.
그거였잖아요 했잖아요.
<laughs> 그지 새끼.
아니 장홍석 씨랑 이제 이무환 씨랑 사업하다가 그분들이 돈 갖고 가셨다고.
아 그거 아 이거 말해도 되나?
어.
아주 검은 손입니다. 이분이 회사에 노예들이 좀 있어서.
보이지 않는 손 아세요? 지하철에서 한 번도 잡힌 적이 없어요. 손이 눈보다 빠르거든요. 보이지 않아 아직도.
어? 전상근 씨랑 노래 부르신 분?
어?
어?
이 아닙니다.
이분 배말랭 아니에요?
옥천의 산집이 투자 실패로 인해서.
누가 오만 평짜리 공장을 짓는다.
아, 얘기 듣다 보니까 이 새끼들 다 X이네.
오.
아, 때렸어요?
그걸 왜 받고 있었어요?
어? 저 새끼가 제일 저 새끼.
나?
어?
어?
우리 형님이 영어를 진짜 잘하셔요. 다 이 형님한테 글 물어보고 그랬었어. 맞죠 형님?
Hello, nice meet you.
아, 죽인다 이 형.
누드 키스. 스타킹. 아저씨랑 잘하지.
저는 사실 스페이스에서 시계 사업을 했어요.
예. 오.
오늘 이렇게
저도 시계를 항상 차고 다녀요.
모래시계.
네, 제가 하고 나니까 일본의 어떤 남자 야동 배우가 <laughs> 똑같은 걸 가지고 있더라고요.
모래시계 나오고 야구하고 그래서 야구 얘기가
다 거사 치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아, 아 타임 스토퍼 누른 거야. 타임 스토퍼.
막내 재밌는 얘기.
네. 다 아실만한 분하고 비밀리에 결혼하고 잘 안 됐습니다.
누군데 말해봐.
조은희 씨라고. 잘 살더니 애도 열 명 낳고.
아, 헷갈리신 것 같아요. 저 열 명, 열 명,
금술이 좋았네.
어, 그래 금술이 좋았어요.
예, 열 명 안 했어요.
어 형님, 형님 좋아하는 목소리 나요.
두 시간마다 하시잖아요.
야, 박수가 들어가. 야, 야, 상당히 시간이다.
방구 좀 그만 끼워. 아 방구 그만 끼워.
아, 이 새끼 이거 야 구찌 목걸이 뭐야?
이 새끼 이거 주체가 있네.
야, 야, 빨리 한턱 사니.
어?
뭘 또 싸요? 어제 싸드렸잖아요.
<laughs> 자꾸 또.
아니 밥을 사라고 밥을. 자꾸 야한 쪽으로 가려고 그래.
어.
사람이 발전이 없나 이거.
형님 아는 영어 단어 열 개만 대봐요.
영어 하세요, 영어.
형 자꾸 헌팅하러 가지 마세요.
본인한테 이렇게 말하세요. 본인한테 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왜 아무 말도 안 하세요 왜? 샷건이다.
제가 특수부대 출신입니다.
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진짜 다시 사회로 돌아오고 싶다.
네, 해병대다. 네, 해병대 몇 기가?
일입니다.
안녕.
갑.
니 군대 어디 갔다 왔나?
에이치아이디.
오.
에이치아이디.
에이치아이브이.
<laughs> H.
에이치디에이브이. 니 H, 니 설마. 니 설마.
푸파 공작원. 푸파 공작원.
푸파 공장. 푸파 푸파 푸파.
아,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아요.
아니야, 좋았어요.
여기 어떻게 십일월에 모기가 이렇게 많아요?
모기가 많어.
자꾸 왼쪽 어깨를 물려요.
아, 모기가 존나 많아 여기.
이게
아, 우리 앵벌이 하러 가자 이제.
아, 저 형님 이제 다 싸시고.
신창 가르쳐 좀 주십시오. 십 년 동안 여기서 버틴 비결을 알려주십시오.
새끼만. 우리 행님이 그런 노하우를 너한테 어? 어? 내 거. 오! 진짜 진짜?
쟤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저희 시간 끝난 거 아니에요?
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허언 배틀 해봤는데요. 가장 많이 웃은 사람은 혜성이였던 것 같아요. 네.
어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보지 마십시오.
아닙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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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아닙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보지 마십시오.
아닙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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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아닙니다. 얘가 황룡갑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담배 받았어. 담배 받았어.
왕님. 앵벌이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한 명씩 다 해봐.
아, 저희 시간 끝났어요.
예. 아, 오늘 재밌었습니다. 웃는 것도 네가 제일 많이 웃었어. 네가 꼴등이야.
고생하셨습니다.